요즘 과일 너무 비싸죠? 그래도 바나나는 과일 중에 가장 만만하게 살 수 있는 과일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런데 여러분, 바나나의 효능은 절대 만만하지 않습니다. 바나나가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집에 오래된 바나나가 있다면 오늘 알려드릴 이 방법으로 꼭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먹으면 항암 효과가 여덟 배 높아지고 혈압 조절, 근육 경련, 노년의 근손실 예방과 불면증을 도와줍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바나나는 달콤하며 식감이 부드러워 어린 아이들도 잘 먹는 과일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저는 중년층에게 더 추천드리고 싶은 과일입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나나의 항암 효과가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육십 세 이상이 되면 암에 걸리지 않았더라도 몸속의 암유발 유전자 돌연변이 세포가 약 천억 개 이상 생겨난다고 소개드렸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암 효능이 있는 자연 음식을 되도록 많이 섭취하여 절대 마주치고 싶지 않은 암으로부터 나를 지켜야 합니다. 바나나는 숙성도에 따라 효능이 다른데요. 일본의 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숙성되어 검은색 반점이 있는 바나나에는요, 암세포를 파괴하는 종양괴사인자라는 단백질 성분이 덜 익은 바나나에 비해 최대 여덟 배 이상 높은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또한 스웨덴에서 나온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바나나를 네 개 이상 먹은 여성들의 경우 신장암, 콩팥암 위험이 오십 퍼센트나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바나나는 노년기 근손실을 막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현저히 감소하여 근감소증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많으시죠? 바나나에는 근육 합성에 도움을 주는 프로테아제 성분이 풍부하여 이 친구가 근육을 구성하는 단백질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그래서 고기와 바나나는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인데요. 고기를 먹고 바나나를 먹으면 단백질 흡수에 도움이 잘 됩니다. 또한 바나나는 나트륨으로 인해 혈압이 너무 높아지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칼륨을 많이 포함하고 있는데요. 바나나에 풍부하게 함유된 칼륨은 우리 몸의 콩팥 기능을 향상시키고 뇌졸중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또한 뼈를 강화하고 신장 결석 위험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바나나엔 마그네슘이 풍부한데요. 종아리나 발에 쥐가 나면 근육이 뒤틀리는 듯한 통증 때문에 너무 괴로웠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까요? 우리 몸 근섬유에는 근육의 이완과 수축을 통제하는 센서가 있는데 이 센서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으면 근육이 과도하게 수축되면서 형용할 수 없는 통증으로 우리의 다리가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이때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관여하는 바나나의 마그네슘 성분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먹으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숙면에 도움을 주는 세로토닌 생성에 필요한 아미노산인 트립토판 성분이 풍부한데요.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 세로토닌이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호르몬으로 전환돼 저장이 됩니다. 이 멜라토닌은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우리의 심신을 편안하게 해주어 숙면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나나는 몸을 차게 하는 성질이 있는데요. 바나나를 열에 익히면 이러한 단점을 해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바나나에 첨가될 계피 또한 숙면을 도와주는 성분으로 유명하죠. 계피의 폴리페놀 성분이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설탕은 하나도 넣지 않았지만 잘 숙성된 바나나로 만들어 달콤하고 계피의 향이 향긋한 바나나 잼이 완성되었습니다. 자체로 드셔도 좋고 빵에 발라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간단한 바나나 간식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정리해보면 바나나는 혈당 걱정이 없다면 무조건 잘 익은 바나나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검은 점이 나타난 잘 익은 바나나에는 덜 익은 바나나보다 항암 성분이 여덟 배나 많이 들어있고요. 바나나의 프로테아제 성분은 단백질 흡수를 도와 노년기 근손실을 막습니다. 풍부한 칼륨 성분은 몸 안의 나트륨을 조절해 혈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육의 이완과 수축에 관여하는 바나나의 마그네슘 성분은 종아리쥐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의 트립토판 성분은 심신을 편안하게 해주고 숙면을 도와줍니다. 맛있는 바나나 드시고 어제보다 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